예, 지금 시간이 오후 3시입니다. 여기는 당진 IC에서 한 1km 정도 떨어진 이게 송악 교차로에 있는 쪽인데, 제가 IC 근처에 이제 차를 갖다 주고 한 500m 정도 걸어 나오다가 양평 해장국 식당이 하나 있길래 거기서 해장국을 하나 먹고 여기까지 또 한 500~600m 걸어왔습니다. 지금 이 버스 정류소인데 40분에 한 대씩 있고, 다행히 이게 지금 3시 10분에 버스가 온답니다. 터미널 쪽으로 가는. 자, 여기도 시골인데 저렇게 아파트들이 들어서 있네요. 한 7, 8년, 10년 이상 된 것 같은데 아파트들도 있고, 농협, 무슨 웨딩홀도 있고, 저쪽에 뭐 마사지샵이라고 건물이 하나 있고, 솔트뱅, 저 식당 같은데 저런 것도 있고, 요 주변에 오면서 걸어오면서 보니까 뭐 크고 작은 모텔들도 한 서너 개 보이는 것 같고. 오늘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는 잘 왔는데 여기서 이제 올라가는 걸 하나 잡아야 되는데, 지금 도착해서부터 지금까지 밥 먹고 나올 때까지 건 1시간 정도 있어 봤는데 근처에서 콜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은 버스를 타고 터미널 쪽으로 일단 가서 있어 보다가 빨리 안 나올 것 같으면 이게 뭐 그렇다고 저녁까지 있을 수는 없고, 아예 그냥 시외버스를 타고라도 평택 쪽이라도 그냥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터미널 쪽으로 가는 버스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 안 먹고 살다가 요즘에 그래도 제가 밖에서 한 끼 정도 먹고 또 밤에 집에 가서 한 끼 정도 먹고 한 두 끼 정도는 예, 꾸준히 먹어주니까 예, 조금 몸이 좀 나은 것 같습니다. 예, 딱 밥 먹었을 때 이제 허기가 질 때는 제가 또 배가 들어가는데 지금 요렇게 보시면 예, 밥을 막 먹었을 때는 배가 살짝 나오기도 합니다. 제가 하루에 한 끼도 제대로 안 먹고 지낼 때는 또 배가 쏙 들어가서 진짜 뭐, 등이랑 배가 붙을 정도로 그렇게 말라서 지낼 때도 있고 합니다. 자, 이제 거의 버스가 올 시간이 됐는데 버스가 왜 저쪽에 오지? 어? 가만 있어봐. 혹시 저기 터미널 가는 버스가 저쪽에서 타야 되나요? 터미널. 요 당진 터미널 가는 거죠?
모르겠어요. 저도 여기 안 살아가지고. 근데 아까 저쪽으로 쭉 가다 보니까 그 버스, 시외버스인가 고속버스인가 타는 데가 있긴 하던데.
예. 예. 그죠?
네.
그러니까 저쪽 방향으로 가는 것 같은데 여기 3시 10분에 버스가 온다고 돼 있는데 안 왔어요.
네.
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뭔가 이상한데? 3시 10분에 온다고 했는데 지금 10분인데 버스가 저기 맞은편에서 오는데 저기서 타야 되는 거였나? 모르겠네 이거. 하하하하하. 야, 이거 맞은편에서 타는 거 있으면 큰일 났네. 다음 버스 3시 50분인데. 난감하네. 자, 일단 여기 당진 IC 근처 송악교차로에서 찍는 영상 일단 여기서 마치고 저는 어떻게 또 갈 길을 한번 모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여기 당진 터미널에서 한 1km 이상 떨어진 곳이에요. 예, 여기도 시내 같은데, 예, 제가 버스를 <laughs> 타고 오면서 아까 다행히, 예, 거기서 한 2, 3분 정도 있다가, 예, 제가 서 있던 자리에 버스가 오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 방향은 맞았고, 예, 버스를 잘 타고 오다가 <laughs> 오는 중에 제가 <laughs> 그 찍은 영상 수정한다고 <clears throat> 중간에 그 행인분, 예, 얼굴이 안 나오게 그거를 스티커를 붙인다고 작업을 하다가 지나쳐 버렸어요, 터미널을 지금. 그래가지고 <laughs> 느낌이 이상해서 이렇게 여쭤보니까 터미널 지났다 그래가지고 여기 또 급하게 내려가지고 한 1.2, 3km 되는 것 같은데 그냥 천천히 그냥, 예, 요 당진 시내 구경도 하면서 걸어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당진도 제가 그렇게 자주는 오보지는 않았어요. 올 때마다 위치가 다 틀리기 때문에 요 당진 시내 쪽, 예, 그냥 거리 풍경 스케치 하면서 혹시 뭐 당진 요쪽에 안 와보신 분들 보실 수도 있으니까 요 시내 풍경 제가 스케치 하면서 천천히, 예, 터미널 쪽으로 한번 걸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제가 거래하는 그 하나은행도 있네요. 아, 입금을 조금 하긴 해야 되는데, 아이, 그냥 월요일 날 해야 되겠네요. 귀찮네. 이게 또 찾아 들어가려면. 아, 와플 칸. <clears throat> 여기도 아직 비어있는 가게들도 있고, 아, 이것도 무슨 쇼핑 프라자처럼, 예, 골드 프라자네. 그러니까 요런 건물들은 거의 <laughs> 이름 끝에 프라자가 붙어 있어. <laughs> 딱 내가 프라자라니까 골드 프라자라고 돼 있네. 예, 요렇게 길다랗게, 예, 상가 건물이 이렇게 있습니다. 아우, 여기는 아주 콩나물 국밥 4,500원짜리 식당이 아직 남아 있구나. 수도권에도 저게 뭐 3,000원부터 해서 3,500원, 4,000원, 4,500원까지 했었는데, 그런 저런 콩나물 국밥, 식당들이 그 문재인 정권 들어서고 나서, 예, 그 인건비가 오르는 바람에, 예, 여기 하나은행 있죠? 그 수지 타산이 안 맞는지 그런 식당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문재인 정권 들어서고 난 이후에. 그래서 예전에는 겨울철에 늦은 밤이나 새벽에도 어디 좀 외진데 떨어져서 마땅히 좀 몸 좀 녹이고 들어갈 데가 없을 때 그런 그 콩나물 국밥집이 있으면 예, 들어가서 국밥 한 그릇 먹으면서 몸도 좀 녹이고 그랬었는데, 예, 요즘은 그런 식당들이 거의 다 없어지고 없더라고요. 야, 그래도 많이 발전했다. 뭐 웬만한데 그냥 시내랑 비슷하네요. 여기도. 뭐 완전 시골 총구석은 아니네. 아우, 저렇게 막 상가 건물 5층 6층 되는 상가 건물들도 있고, 저쪽 건너편으로 저기 저 아파트도 있고. 횡단보도 여기로 건너가지고, 잠깐만, 어디로 가는 게 빠를까? 저쪽으로 가서 걸어갈까? 저쪽보다. 자, 여기는 횡단보도 여기 불이 없습니다. 예, 요런 데는 차 잘 보고 천천히 건너가면 됩니다. 지금이 3시가 넘었으면 한 서너 시까지는 늦은 점심 콜이 나오기도 하는데 여기는 아직 뜨지를 않습니다. 여기가 저기 저 택시 타는 데구나. 저희가 당진 콜 개인 택시. 아, 배도 부르고. 제가 아까 1+1 칸타타 큰 거 캔커피를 사기는 했는데, 아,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하나 마시고 싶긴 한데 여기가 싸고 괜찮은 저는 메가커피를 주로 이용을 하는데 적립도 하고 10번 적립하면 예, 한 잔 무료로 받을 수 있어요. 근데 제가 그거를 앱을 깔아야 되는데 귀찮아 가지고 때 미루다가 그 집 근처에서 건 한 2달 이상을, 2달이 뭐야, 예, 꽤 오랜 동안 그거를 메가커피를 사 먹었는데 앱을 안 깔아서 나중에 이제 제가 엊그저께 앱을 깔아 보니까 예, 기간 만료돼 가지고 한 막 대여섯 잔 이상을 다 날려버렸더라고요. 기간 만료됐어. 다행히 2개가 남아 있어 가지고 예, 엊그저께 2잔은 제가 무료로 받아 먹었는데, 여기가 시내구나. 여기가 은행도 많이 있고. 아, 저 버스터미널 저기 이정표 있네요. 예, 졸로 해서 쭉 걸어가야 되네. 아, 커피숍이 안 보이네. 지금 가방에 칸타타가 하나 있긴 한데, 아유, 얼음 들어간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고 싶은데, 자, 여기는 그냥 횡단보도가 차도 가고 사람도 가고 그냥 니들 알아서 다니라. 아, 이런 데가 이게 사고 나기가 쉬운데 위험한데, 왜 여기 횡단보도 여기는 아예 불이 없네. 야, 저기도 보면은 저기 저 횡단보도 깜빡깜빡하죠? 노란불. 여기는 차도 그런 데로 다니는데 이상하네. ABC 마트, 또 다이소. 참 다이소 저거는 이름 잘 지은 것 같아. 예, 경상도 말로 다이소. 그러니까 다 있다는 거잖아. 그게 다이소. 아유, 여기 메가커피는 없을 것 같고, 여기 이디야 커피숍을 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하나 사 먹어야 되겠습니다. 아, 사람 시원한 아이스크림을 하나 사 먹을까? 아이스크림을 먹을까? 일단 잠깐 요 가게 들어가기 전에 영상을 잠깐 끄고. 자, 여기 이디야 커피숍이고요. 일단 제가 좀 시원한 게 먹고 싶어 가지고 요거 딸기 쉐이크입니다. 예, 근데 뭐 그렇게 뭐 짜다리 뭐 이쁘진 않네, 비주얼이. 예. 나는 생딸기라도 한 두세 개 위에 딱 얹어져 있는 줄 알았는데, 예, 그냥 딸기 쉐이크. 예, 4,800원이던데. <clears throat> 자, 일단 여기 바로 옆에 제가 앉은 자리 바로 옆에 이렇게 콘센트가 있어서, 자, 제가 여기 폰을 두 개를 가지고 다니거든요. 예, 폰 요거 하나랑 요거 하나. 그래서 여기는 제가 그 하는 요 게임도 이렇게 간간히 배터리가 있을 때, 제가 그냥 틀어놓습니다. 틀어놓고 그냥 간간히 한번 쳐다보고, 이게 뭐 콜을 기다리거나 어디 한 곳에서 계속 오래 있을 때 지루하기 때문에 제가 잠깐 잠깐, 그냥 폰 게임, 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 지금 한 3, 4년 됐죠. 3년 넘었을 거야 아마. 그때 17년도인가 18년도인가 이제 그 리니지 M 게임이 처음 이제 폰 모바일로 출시가 됐는데, 그때 초창기 좀 하다가요. 또 안 했어요. 일이 바쁘고 그래갖고 내 안 하다가 또 작년 여름쯤인가 또 신섭이 하나 생겨가지고 기르타서 샀어. 예, 캐릭을 몇 개 만들어갖고 또 조금 하다가 또 안 하다가 이제 최근에 지금 한 달 돼가나? 예. 전부터 그냥 조금씩 그냥, 예, 재미삼아서 그냥 장비도 허접한데 랩도 낮고, 그냥 던져두고, 예, 그냥 사냥만 그냥 던져놓고, 예, 하는 둥 마는 둥 그냥 합니다. 그냥 재미삼아서 한 번씩 들여다보고 그냥 물약이나 한 번씩 갈아주고 또 사냥터에 던져놓고. 그래서 지금 이거 폰 두 개 충전할 수 있는 이 콘센트가 있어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 저쪽에 좀 떨어진 자리에 한 서너 분이 앉아 계시고, 그래서 이제 여기 말을 참 조용히 해야 되고, 일단은 저는 여기 이제 쉐이크 녹으니까, 예, 얘를 먹고 여기서 콜이 나올 때까지 일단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지금 조금 전에 여기서 한 4.5km 정도 떨어진 데서 인천 간석 매매단지 가는 탁송이 떴는데, 예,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인천하고 부천은 10만 원을 줘도 제가 안 간다 그랬어요. 예, 그쪽 동네는 보고 제가 오줌도 안 산다고 했기 때문에, 예, 그 콜 그거 보자마자 그냥, 예, 거부하고 지워버리고, 예, 안 갑니다. 일단 여기서 한번 뭐 대리가 됐던 탁송이 됐던 근처에서 나오는 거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요 쉐이크 먹으면서 폰 충전도 하면서, 예, 여기 한번 있어 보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5시 반입니다. 제가 여기 이디야 커피숍에 들어온 지 지금 근 2시간이 지났는데 가까운 데서 콜이 뜨지를 않아요. 인천 가는 탁송 콜이 두 개가 계속 떠 있었는데 6만원부터 해서 7만 5천원까지 올라가는 걸 봤는데, 예, 저는 안 잡았습니다. 여기 한 700, 800m 걸어가면 되는 데서 출발하는 게 떴었는데, 예, 인천 쪽은, 예, 가기 싫어서 안 잡았습니다. 그거 외에는 지금 콜이 일체 하나도 안 떴어요. 아, 지겨워 죽겠네요. <laughs> 지금 여기 2시간 앉아 있으니 중간에, 예, 몇 번 밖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담배도 태고 화장실도 갔다 오고 했는데, 야, 이제 지겨워서 여기 너무 오래 앉아 있는 것도 눈치가 보이고, 예, 이제는 제가 지금 가방을 이제, 예, 정리를 하고 챙겨가지고 일단은 밖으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답답해서 못 있어. 아, 죽겠네요. 일단 터미널 방향으로 천천히 한번 걸어가 봐야 되겠습니다. 자, 이따가 제가 뭐 여기서 어떤 콜을 받게 될지 아니면 제가 시외버스 터미널 가서 버스를 타고 위로 올라가게 될지 모르겠지만, 자, 오늘 제가 여기 당진 쪽으로 내려와서 여기 당진 시내 스케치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금요일 밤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